안녕하세요. 동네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병원마다 진료비나 수술비가 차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동물병원도 자영업이기 때문에 어떤 위치에 동물병원이 위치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어, 상권의 규모라든지 중심지냐 변두리냐에 따라서 권리금이나 임대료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병원을 개원을 할 때 권리금을 많이 주고 들어온 위치의 병원이 있을 거고, 또 병원의 규모에 따라서 인력 구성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병원에서 좋은 장비나 고가의 장비를 많이 가지고 있게 되면 월 리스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임대료, 인건비, 리스 비용, 어, 세금 포함해서 어쨌든 규모에 따라서 유지비가 천차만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유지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병원은 아무래도 매출이 높아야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많이 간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결석 수술이라고 했을 때 결석 같은 경우는 방광결석이냐 아니면 요로결석이냐에 따라서 수술비가 전혀 달라지고 수술 난이도가 달라져요. 방광결석은 비교적 방광을 절개해서 꺼내면 되는데, 요로결석 같은 경우는 수술이 좀 까다롭고 그 결석 수술을 하기 전에 선행과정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결석의 위치나 개수나 그런 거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결석 수술을 해야 되는 강아지가 젊은 강아지냐 아니면 노령견이냐에 따라서 그 나이에 따른 회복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수술을 했을 때 뭐 젊은 애는 한 삼 일 정도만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할 수 있는데, 노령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일주일을 입원을 해야 된다 했을 때 입원 기간에 따른 입원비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죠. 만약에 결석이라는 증상이 생겼는데 바로 데리고 와서 바로 수술하는 경우랑, 결석이 있었는데 계속 냅뒀다가 나중에 합병증이 생기고 점점 상태가 심해지고 안 좋아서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수술이 더 힘들어지고 입원 기간이 길어지는 부분 때문에 수술비가 차이가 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술을 할 때 어떤 장비를 쓰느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력 구성의 인건비를 보면 그 병원이 야간 진료를 한다고 하면 일단 야간에는 주간에 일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은 임금을 줘야 돼요. 일 점 오 배에서 거의 두 배 가까운 임금을 줘야 되고, 그리고 야간에 인력이 많으면 아무래도 유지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리고 페이닥터를 썼을 때 이 사람이 석사학위냐 박사학위냐에 따라서도 월급이 달라지고 많게는 일, 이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단 전문적으로 하고 대형으로 하면 할수록 비용이 많이 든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일반적인 수의사도 일 년 차냐 이 년 차냐 아니면 오 년 차에 따라서 또 월급이 갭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쨌든 인력 구성이 많아지고 병원이 되게 중심지에 위치해 있고 고가의 장비를 쓰고 있고 입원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들은 아무래도 그만큼 이제 수술 비용도 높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감안을 하시고, 이게 일괄적으로 결석 수술은 딱 얼마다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 환축의 상태라든지 나이라든지 입원 기간이라든지 어떤 그 수술의 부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발생하니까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미용실도 뭐 강남에 위치했느냐, 내가 어떤 스타일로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르고, 그냥 내 집 가까운 곳에 주택가에 그냥 뭐 남성 헤어컷 전문점 이런 데 좀 저렴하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